이제 어디 나오죠? 이제 배낭의 형성 나오죠. 배낭의 형성은 어디 진행된가 하면은 밑씨에서 진행되거든요. 밑씨에서요. 그럼 여기서 배낭모 세포에서 복가의 이인에서 감수분열해서 배낭세포 몇 개? 하나. 나머지는 이제 이들은 열성이어서 뭐 해야 된다? 소실이 되거든. 이들은 소실이 돼. 그러면 이들은 배낭세포는 핵분열을 연속해서 몇 회를 하는가 하면 핵분열 연속해서 3회를 해. 연속해서 몇 회? 3회를 갖다요. 3회. 연속해서 3회를 해서 무엇을 만든가 하면은 봐볼까요? 배낭세포. 배낭이요. 네. 다시요. 3회에서 뭐이 만들어진가 하면은 이제 배낭을 만들죠. 배낭. 배낭 안에는 R세포, R세포 또 난세포요. R세포, 난세포. 될 것이고, 이들 하나와 그 다음 극핵 몇 개? 자, 두 개가 만들어져. 두 개. 그 다음에 조세포 두 개와 조세포 두 개요. 그 다음 극핵, 극핵 전에 반죽세포 되죠. 반죽세포, 세포 몇 개? 세 개가 만들어지죠. 세 개가요. 그래서 봐볼까요? 이 배낭세포가 연쇄에서 핵분열 3회를 해서 3회 해서.